자, 여러분들 모두 시험 잘 보고 왔나요? 자, 1회고사가 끝났어요. 선생님이 약속했다시피 10문제 정도는 정말 발로 풀 수 있을 정도로 쉬웠을 거고 나머지 문제도 뭐 무난하게 풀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한 두세 문제 정도면 어려웠을 것 같은데 시험에 대한 피드백은 여러분들이 등교를 했을 때 하도록 하고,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일단 시험 전에 온라인 클래스로 배웠던 내용을 좀 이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요. 시험이 끝났으니까 좀 공부하기도 싫고 그런 마음이 좀 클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우리가 중간고사랑 기말고사 간의 간격이 한 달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느슨한 마음을 갖지 말고 계속해서 공부를 열심히 이어나가 보도록 합시다. 그래도 오늘 시험 끝나고 첫 시간이니까 오늘은 가볍게 나가도록 할게요. 조금만 나갈 거니까 조금만 집중해서 들어보도록 합시다. 우리 한 2주 전에 지구 시스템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었어요. 그 중에서 지권에 대한 특징을 정리를 했었죠. 오늘은 나머지 구성 요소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수권이에요. 자, 수권에 있는 이 숫자는 물숫자라고 했죠. 그래서 수권이란 해수, 빙하, 지하수, 강, 호수 등과 같이 지구에 분포하는 물을 수권이라고 합니다. 자, 그 중에서도 이 수권의 대부분은 해수예요. 우리 세계지도를 보게 되면 지구의 약 70%가 물로 이루어져 있죠. 바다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지표면 약 70%를 덮고 있는 물은 열에너지를 저장해서 지구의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우리 중학교 때 배웠다시피 물은 비열이 굉장히 높아요. 자, 비열이 높기 때문에, 비열이 크기 때문에 물은 온도가 쉽게 올라가지도 않고 쉽게 떨어지지도 않죠. 그 말은 물은 태양으로부터 받은 열에너지를 잘 저장해서 지구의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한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으로는 우리가 수권에서 중요하게 알아두어야 할 게 해수의 층상구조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이 중요해요. 지구가 층상구조를 가지고 있듯이 해수도 층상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층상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이 그래프를 한번 볼까요? 자, 이 그래프의 Y축이 뭐예요? Y축이 깊이죠. X축은 뭔가요? X축은 수온이에요. 즉, 해수는 깊이에 따라서 수온이 어떻게 변화하냐를 가지고 우리가 층상구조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가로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네, 해수는 깊이에 따른 수온 분포를 기준으로 이렇게 세 개의 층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혼합층, 수온약층, 심해층. 자, 그러면 이 세 개의 층의 특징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지금부터 공부해 보도록 할까요? 자, 먼저 첫 번째 층은 혼합층이에요. 자, 근데 우리가 해수의 수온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가 두 가지가 있어요. 이 두 가지를 아는 것이 중요한데 먼저 첫 번째로는 태양 에너지입니다. 자, 우리 물이 태양빛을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물이 가열돼서 수온이 올라가겠죠. 자, 두 번째로는 바람이에요. 바람. 우리 물이 있는데 바람이 불면은 물이 어떻게 될까요? 섞이겠죠. 자, 이렇게 태양 에너지랑 바람에 의해서 수온이 결정이 돼요. 그럼 이것들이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한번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먼저 혼합층을 보면은 혼합층 이름이 왜 혼합층이냐? 바람에 의해서 물이 잘 혼합되기 때문에 혼합층이라고 불러요. 자, 그리고 이 혼합층은 이 해수의 가장 윗부분이기 때문에 태양 에너지를 가장 많이 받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수온이 굉장히 높고 바람에 의해 잘 혼합되기 때문에 이렇게 수온이 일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특징을 우리 정리를 해보면요. 첫 번째로 혼합층은 태양 에너지에 의해 해수가 가열이 되는 부분이기도 하고, 그리고 해수가 무엇에 의해 잘 섞여요? 네, 바람에 의해 잘 섞여서 깊이에 관계없이 수온이 일정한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태양 에너지와 바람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은 수온 약층이에요. 자, 여기부터는 태양빛이 도달하는 양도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요. 그리고 바람도 영향을 끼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수온 약층은 수온이 급격하게 낮아져요. 낮아지는 층이고, 그리고 이 수온 약층은 안정해서 대류가 억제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대류가 뭐였어요? 네, 따뜻한 건 상승하고 차가운 건 하강하는 현상을 대류 현상이라고 했잖아요. 자, 근데 이 수온약층을 보면은 위에가 따뜻하고 아래가 차갑죠. 그럼 대류가 발생하지 않겠죠. 그래서 수온약층은 안정해서 대류가 억제된다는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심해층이에요. 자, 심해층. 자, 바다 깊은 곳은 굉장히 어둡죠. 우리 영화 같은 데서 잠수함이 굉장히 바다 깊은 곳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주변이 굉장히 어두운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심해층은 빛이 거의 도달하지 않기 때문에 수온이 굉장히 낮고 일정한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우리 해수의 층상 구조에 대해서 조금만 더 공부해 보도록 할까요? 우리 학습지 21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위도별 수온 연직 분포라는 게 나와요. 자, 위도별로 수온 연직 분포가 굉장히 다르거든요. 어떻게 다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자, 근데 일단 혹시 위도라는 거 모르는 친구 없죠? 우리 지구를 이렇게 동그랗게 그려보게 되면은 이 가운데 부분을 뭐라고 하죠? 이 가운데 부분을 우리가 적도라고 하고 가로줄을 위도라고 하죠. 그래서 적도 부근에 약 위도 0도에서 30도 부근을 우리가 저위도라고 하고요. 여기를 저위도, 그 다음에 30도에서 60도 부근을 우리가 중위도라고 하죠. 중위도. 그리고 위도 60도 이상을 고위도라고 해요. 이거 중학교 사회 시간이랑 과학 시간에 모두 배웠죠? 이 위도별로 굉장히 다른 날씨 특징을 보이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 아까 수온의 연집 분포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가 두 가지라 그랬죠. 태양 에너지랑 바람이 굉장히 달라요. 이 위도별로 어떻게 다르냐면 먼저 저위도는 날씨가 어때요? 네, 굉장히 덥죠. 사막도 있고 굉장히 더워요. 이쪽은 저위도는. 반면에 중위도는 좀 중간이고 고위도는 굉장히 춥죠. 태양 에너지가 굉장히 적게 도달해요. 여기 남극이랑 북극 있잖아요. 자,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중위도는 바람이 굉장히 잘 불죠. 근데 저위도 지역 쪽에는 바람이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위도별로 수온 연집 분포가 어떻게 다른지 이 사실들로 우리가 유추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고위도를 볼까요? 고위도. 자, 고위도는 아까 말했다시피 굉장히 추운 지역이죠. 즉 태양 에너지의 도달이 굉장히 적어요. 그리고 이 고위도는 표층수가 가라앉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온 차이가 거의 없고 해수의 층상 구조가 발달하지 않는 특징을 보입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중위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아까 살펴봤던 이런 수온 분포는 바람이 잘 부는 중위도 지역에서의 수온 분포예요. 그래서 중위도는 우리가 보는 것처럼 이렇게 이런 수온 분포를 보이게 되고요. 반면에 저위도는 좀 달라요. 자, 저위도는 중위도 지역보다 날씨가 굉장히 덥죠. 굉장히 뜨거워요. 태양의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도달하기 때문에 저위도에서는 중위도나 고위도 지역보다 훨씬 더 표층 수온이 굉장히 높아요. 자, 근데 아까 말했다시피 저위도 지역은 바람이 잘 안 불어요. 그래서 아까 혼합층이라는 게 바람에 의한 혼합 때문에 생기는 층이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저위도는 바람이 약해서 표층 해수가 잘 섞이지 않기 때문에 혼합층이 잘 발달하지 않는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이 위도별로 태양 에너지의 도달이 다르고 그리고 바람의 세기도 다르기 때문에 위도별로 다른 수온 연직 분포를 보인다는 것을 우리가 공부할 수가 있었어요. 그 다음에 이어서 기권입니다. 기권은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대기가 분포하는 영역으로 수증기를 포함하고 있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숨을 쉬고 있는 공기 그리고 수증기 이런 것들이 분포하는 영역을 기권이라고 하고, 이런 기권은 지표면으로부터 약 1000km 높이까지를 의미를 합니다. 지표에서부터 1000km 높이까지가 기권인데 그 중에서도 대기의 약 99% 대부분은 지구 중력 때문에 약 30km 높이에 집중이 되어 있어요. 중력이라는 게 질량이 있는 물체 사이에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죠. 대기도 질량이 있겠죠. 그래서 지구에 이끌려서 주로 이렇게 지표면 근처에 집중이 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어서 기권에서 중요한 게 기권의 구조를 아는 게 중요해요. 앞에 직권이랑 수권과 마찬가지로 기권도 어떤 구조가 있거든요. 이 구조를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 특징을 잘 정리해 두도록 합시다. 이거 중학교 때도 배웠던 거라서 받아들이는데 큰 무리는 없을 거라고 믿을게요. 기권의 구조에 대한 그래프가 여기 왼쪽에 나오고 있는데 가로축이 뭐예요? 기온이죠. 세로축은 높이에요. 자, 이렇게 항상 그래프가 나오면은 X축과 Y축을 먼저 확인하는 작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X축이 기온이고 Y축이 높이니까 높이에 따라 기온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기권을 총 4개의 권역으로 구분을 할 수 있어요. 먼저 대류권, 성층권, 중간권, 열권에서 온도 변화가 바뀔 때마다 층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대류권에서는 온도가 낮아지고 성층권에서 올라가고 중간권에서는 낮아지고 열권에서는 올라가고 높이에 따른 기온 분포에 따라서 기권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층들의 특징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정리해 보도록 할까요? 먼저 대류권이에요. 대류권. 대류권은 여기 우리 보는 것처럼 높이 올라갈수록 기온이 낮아지고 있죠. 높이 올라갈수록 기온이 하강한다. 그래서 무엇이 발생하냐면 대류 현상이 발생해요. 자, 대류 뭐였어요? 따뜻한 건 올라가고 차가운 건 밑으로 내려가는 현상이죠. 그러니까 여기 낮은 곳에 있는 따뜻한 공기는 위로 상승하고 그리고 높은 곳에 있는 차가운 공기는 아래로 하강하는 대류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근데 왜 대류권에서는 높이 올라갈수록 기온이 하강할까요? 자, 공기는 태양빛을 받는다고 해서 쉽게 데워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기체가 있어도 공기가 있어도 태양빛에 의해서 가열이 쉽게 되지 않아요. 그러면 우리가 왜 공기가 따뜻해지는 거냐면 태양 에너지에 의해서 우리 지구의 표면이 가열이 되겠죠. 자, 이렇게 지구가 있으면 태양빛을 받아서 이 지구 표면이 따뜻해지게 돼요. 가열이 되겠죠. 그러면 이 땅이 지표면이 가열된 거에 의해서 이 지표면이 방출하는 에너지에 의해서 이 대기가 가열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 공기를 태양이 데피는 게 아니라 태양에 의해서 따뜻해진 지구 표면에 의해서 공기가 따뜻하게 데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지구 표면이랑 가까울수록 더 많이 기온이 올라가고 지구 표면이랑 멀어질수록 더 조금만 데워지는 것이죠. 그래서 지표가 방출하는 이러한 복사 에너지가 높이 올라갈수록 적게 도달하기 때문에 지표면 부근은 따뜻하고 지표랑 멀어질수록 온도가 낮아지게 되는 거죠. 알겠죠? 그래서 대류 현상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대류권에는 무엇이 존재하냐? 대류권에는 수증기가 존재합니다. 수증기가 존재하고 그리고 아까 대류가 일어난다 그랬죠? 이 수증기와 대류 이 두 가지의 콜라보로 무엇이 발생하냐면 기상현상이 발생해요. 자, 우리 구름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나요? 우리 하늘에 떠있는 구름은 대부분 뭐 수증기, 물방울 이런 것들로 이루어져 있죠. 구름이 만들어지려면 수증기가 필요해요. 그리고 구름이 우리 땅에 있어요? 하늘에 있어요? 네, 하늘에 있죠. 즉, 공기가 위로 상승해야지 구름이 만들어지고 기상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름의 성분이 수증기랑 물이고 그리고 위로 상승해야 구름이 만들어지고 뭐 비가 내리고 눈이 내리고 이런 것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대류권의 이 수증기의 존재 그리고 이 대류현상의 발생 이 두 가지의 콜라보로 인해서 대류권에서 기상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죠? 이거 굉장히 중요한 특징이니까 꼭 기억을 하세요. 대류권에는 수증기가 존재하고 대류가 발생하기 때문에 기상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은 성층권이에요. 성층권. 성층권도 아주 중요한 특징이 한 가지가 있어요. 그 전에 대류권에서 성층권으로 바뀌면 이제 온도가 올라가죠. 높이 올라갈수록 기온이 상승합니다. 자, 아까 대류권에서 높이 올라갈수록 기온이 떨어지기 때문에 하강하기 때문에 대류현상이 일어났어요. 그럼 여기서는 대류현상이 일어날 수 없겠죠? 그래서 굉장히 안정한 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성층권에서는 왜 높이 올라갈수록 기온이 상승하게 되냐?
성층권에서는 오존이 존재해서 태양의 자외선을 흡수합니다. 자, 성층권은 약 10km에서 한 40 몇 킬로까지 그 범위를 성층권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약 20, 30km 이쪽에 무엇이 존재하냐면 오존층이 존재해요. 자, 오존은 우리가 O3라고 쓸 수 있는데 이 성층권 이 하부 약간 중하부 부분에 오존층이 존재하는데 이 오존의 역할이 무엇이냐면 오존이 태양의 자외선을 흡수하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성층권에서는 태양빛을 많이 흡수를 해서 온도가 상승하는 효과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 성층권은 오존층의 존재로 인해서 오존이 태양의 자외선을 흡수하기 때문에 높이 올라갈수록 기온이 상승한다라고 하는 중요한 특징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돼요. 알겠죠? 다음은 중간권입니다. 자, 중간권은 이제 오존에 의한 효과가 거의 다 떨어져서 다시 높이 올라갈수록 기온이 하강해요. 그래서 중간권도 대류권과 마찬가지로 대류현상이 발생하겠죠? 여기는 따뜻한 공기가 위로 상승하고 차가운 공기가 하강하는 대류현상이 일어나게 돼요. 자, 근데 중간권은 대류권과 다르게 수증기가 없어요. 그래서 기상현상이 일어날 수 없습니다. 자, 기상현상이 일어나려면 두 가지가 필요하다 그랬죠? 무엇이랑 무엇? 수증기랑 대류. 자, 근데 중간권은 대류는 일어나지만 수증기가 없기 때문에 기상현상이 발생할 수 없다 라고 한다는 걸 기억을 해주세요. 네, 마지막으로는 열권이에요. 자, 열권에서는 이제 점점 태양이랑 가까워지면서 높이 올라갈수록 기온이 상승합니다. 자, 성층권과 마찬가지로 높이 올라갈수록 기온이 상승하기 때문에 대류 현상은 발생할 수 없고요. 자, 근데 열권은 공기가 매우 희박해요. 우리 아까 대기의 약 99%가 30km 높이에 이 하부에 집중되어 있어서 열권에는 공기가 정말 드물어요. 그래서 낮과 밤의 온도차가 매우 큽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똑같은 에너지로 우리가 공기를 데우는데 공기 분자 10개를 데울 때랑 공기 분자 뭐 수만 개를 데울 때랑 똑같은 에너지로 데핀다면은 이 분자 하나당 얻는 에너지가 더 크겠죠. 공기가 희박한 쪽이. 그래서 공기가 매우 희박해서 낮이랑 밤의 기온차가 매우 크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열권에서는 고위도 상공에서 아름다운 오로라가 관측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대류권, 성층권, 중간권, 열권을 우리가 높이에 따른 기온 분포에 따라 구분할 수 있고 각각의 층에서 일어나는 주요 특징들을 잘 정리를 하고 있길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는 생물권과 외권이에요. 생물권은 지구의 모든 생명체와 아직 분해되지 않은 유기물을 포함되는 곳으로 지권, 땅, 수권, 바다, 기권, 공기 중에 이런 넓은 부분에 걸쳐서 분포하고 있고요. 그리고 생명체들은 지구 시스템의 다른 구성 요소의 변화에 민감하게 적응하며 살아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외권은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기권 바깥의 영역으로 기권 바깥에 있는 태양계 천체, 별, 은하 이런 것들을 모두 포함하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태양이 지구 환경과 생명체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생물권과 외권에 대해서는 이제 뭐 물론 중요한 내용들이 많지만 생물권은 좀 생명과학 파트에서 살펴보도록 하고 외권은 우리 나중에 천문학을 공부할 때 보도록 해요. 우리 마지막은 학습지 22쪽에 지구 시스템 구성 요소의 상호작용이에요. 자, 여기는 정말 쉬워요. 그냥 너무 당연한 얘기라서 우리가 마치 초등학교 도덕책 내용을 읽듯이 받아들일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이렇게 지구 시스템에는 여러 가지 권역들이 있죠. 뭐 지권, 수권, 기권, 생물권, 외권 이런 다양한 요소들이 있는데 이런 각각의 권역들이, 요소들이 각각 남 몰래 따로따로 살까요? 아니면은 서로 이렇게 잘 영향을 주고받으며 살까요? 당연히 영향을 주고받고 살겠죠. 뭐 지권이 수권에 영향을 주기도 하고 아니면 뭐 수권이 생물권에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 권역들은 서로 끊임없이 상호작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구 시스템의 각 권역들은 끊임없이 상호작용하고 있으며 어느 한 권역의 변화가 생기면 그 변화는 다른 권역에 대해 연쇄적으로 영향을 미쳐요. 그러니까 지권이 수권에 영향을 미치면 그게 또 기권에 영향을 미치고 또 생물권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이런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지구 시스템의 각 요소들은 상호작용함으로써 서로 균형을 이루고 그리고 생명체를 위한 최적의 환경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교과서 탐구활동에 보면은 대표적인 사례가 세 개가 나와 있어요. 이런 것들, 여기 지금 그림으로 나와 있는 세 가지가 교과서에 제시가 되어 있는 사례들이고, 그리고 선생님이 이렇게 파란색으로다가 비어있는 칸의 사례들을 준비를 해왔어요. 이거 일일이 다 설명하면 재미가 없겠죠? 대표적인 사례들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파도가 바닷가의 자갈을 둥글게 만든다. 파도라고 하는 것은 수권이죠. 근데 바닷가의 자갈은 암석이니까 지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수권이 지권에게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요. 또 여기 이거 볼까요? 이거? 자, 화산이 폭발해서 화산재가 대기로 방출된다. 화산이라고 하는 것은 지권에서 일어나는 현상이죠. 근데 이런 화산이 폭발했을 때 화산재가 발생하면서 화산재가 대기를 뒤덮게 되면서 이 지권의 현상이 기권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거죠. 알겠죠?
그다음에 또 어떤 사례들이 있냐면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한번 여러분들이 스스로 읽어보면 다 이해가 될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표에 없는데 교과서에 있는 내용 중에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밑에 박스에 추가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게 되면은요. 뭐 지권에서 예를 들면 아까 말했듯이 화산 활동이 일어날 수 있겠죠? 그럼 대기 중으로 화산재가 방출이 돼요. 화산가스도 분출이 되고, 자, 근데 이런 화산재와 화산가스가 지구의 기온을 하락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우리가 화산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뜨거운 마그마가 폭발하는 현상인데, 그러면은 지구의 기온이 올라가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근데 그게 아니라 이런 화산재와 화산가스가 지구의 기온을 어떻게 하락시킬 수 있는지 그 이유가 뭘까요? 자, 이런 화산가스랑 화산재는 우리 지구 대기에 깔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지구 대기에 깔려 있는 화산재와 화산가스가 태양빛을 차단하고 반사시킬 수가 있어요. 즉, 이런 화산재와 화산가스가 가림막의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더운 여름날 쓰고 다니는 양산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우리가 더위를 피하기 위해서 여름에 양산을 쓰잖아요. 그런 것처럼 화산재와 화산가스가 태양빛을 차단시키고 반사시켜가지고 지구의 기온을 하락시키는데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이 화산재는 또 오랜 기간 걸쳐서 토양의 성분과 수질을 변화시킬 수가 있어요. 알겠죠? 그리고 뭐 수권이랑 기권에서도 이런 현상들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공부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 오늘은 시험이 끝나고 첫 시간이니까 이 정도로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등교해서 또 만나도록 합시다.